시 편 백오십 편 일 절 너무 잘 읽어주셔서 일 절은 읽지 않고 오늘 이 저녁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 편 백오십 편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아, 요즘 다시 코로나가 유행이잖아요. 여러 번 변이를 거쳐가지고 코로나가 초기와 같이 강력한 파괴력을 보여주지 않아서 참 다행인데, 아무튼 그래도 신종 코로나에 감염되면 온몸이 아프고 괴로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만약에 지금도 좀 조심해야 될 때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저희 교회에서는 이렇게 주먹악수 아직도 제가 하는 이유가 혹시라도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모든 분들에게 감염시키는 잘못을 범하지 않을까 이제 우려가 돼서 그래서 잠깐은 한동안은 좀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코로나는 호흡기를 통해서 사람이 숨을 쉴 때 사람에게서 사람에게 감염이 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보통 비말이라고 그러죠. 코비자, 그다음에 이 말인데, 인간 허파의 공기를 통해서 사람 밖으로 나오는 사람의 그 물기, 그 비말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로 이제 전파가 됩니다. 이제 그것을 이제 또 만지거나 하고 또 코를 만지거나 하면은 이제 전염이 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이 정말 하나도 틀린 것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힌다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사람은 숨을 쉬지 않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혼을 뜻하는 말인 헬라어 푸시케는, 뭐 영어로는 이제 사이키 이렇게 발음하기도 하죠. 푸시케는 숨쉬다라고 하는 뜻인 푸시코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또 영, 스피릿, 영을 의미하는 헬라어 단어인, 단어인 퓨누마도, 푸누마도 역시 바람, 숨쉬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영도 사람의 혼도 다 뭐라고, 뭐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숨쉬다라고 연결되어 있다는 살게 됩니다. 살아있는 인간은 숨을 쉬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숨을 쉬느냐 안 쉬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생사가 결정되지요. 사람은 엄마 뱃속에서 이 세상에 나올 때 응애 하면서 숨을 확 내품으면서 인생 일일이 시작되는 거예요. 야, 숨을 쉬면서 하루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은 세상을 떠나는 순간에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지 않은, 마지막으로 해서 숨을 거두었다. 숨을 거두었다. 숨이 끝났다. 이게 죽음을 뜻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숨을 쉬는 호흡은 단순히 숨 쉬는 과정이 아니라 살아있는 인간 존재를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생명 호흡에는 호가 뭡니까? 내쉬다, 흡은 들이마시다거든요. 내쉬고 들이마시는 이 호흡, 숨 쉬는 이것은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 목적이, 숨 쉬는 목적이 오늘 본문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에 나오는 겁니다. 이 시편 백오십 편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숨을 내쉬고 마시는 호흡, 숨 쉬는 것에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호흡, 여호와 찬양, 이 단어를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호흡, 여호와 찬양, 이 두 단어 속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생명 호흡을 준 목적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 여호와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흙으로 사람의 모형을 만드시고 그 코에 히브리어로 루아흐, 그리고 헬라어로는 퓨누마, 바람, 그리고 생명 호흡을 불어넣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호흡이었죠. 하나님의 생기라고도 표현하고 그냥 영어로는 브레스예요. 숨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그러자 이 흙덩어리가 마치 엄마 뱃속에서 갓 태어난 아이처럼 응애 하면서 숨을 쉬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인생 day one이 시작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흙덩어리에 생명 호흡을 불어넣어서 숨쉬는 존재, 인간이 되게 하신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 존재의 목적은 어차피 이 썩어질 육신을 먹여 살리고 즐겁게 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사람이 숨을 내쉬고 숨을 들이마시는 호흡하는 목적은 이 썩어질 육신을 섬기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밥 먹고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인간 존재의 목적은 호흡할 수 있게 하신 그 목적은 하나님께 그 생명 호흡이 다하는 날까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하기 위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 말씀을 전하여 이르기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창조의 목적이 뭐라고요? 호흡을 왜 주셨다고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함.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해서 오늘도 숨쉬고 있는 겁니다. 이 숨의 이유를 알아야 돼요. 호흡의 이유, 내가 왜 숨을 쉬고 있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 찬양은 사실 호흡으로 합니다. 우리는 숨을 들이쉬고 숨을 내쉬면서 이제 이게 뭐 횡격막인가요? 뭐 이런 이런 호흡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목 안에 이 성대를 울려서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숨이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가 나는 거죠. 이게 피리처럼. 예. 숨이 없으면 아예 아무런 노래도 할 수가 없어요. 찬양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마다, 즉 호흡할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기뻐하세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 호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신에 이 호흡으로, 이 호흡으로 소리가 나는 거거든요. 이 호흡을 사용해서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지 않은 소리를 낼 때가 엄청 많은 겁니다. 야고보서 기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이 한 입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기도 하지만 이 똑같은 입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한다고 탄식했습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거, 그거 마땅치 않다고 얘기했어요. 그게 호흡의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찬송 외에 우리가 이 호흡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 호흡을 찬송 외에 다른 것으로 사용하면 이게 무엇이나 좋지 않습니다. 사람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오나요? 이 호흡을 통해서 이, 이 찬송 외에 소리를 낸다면, 그 소리를 다 모아본다면 무슨 소리가 가장 많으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좋은 소리 대신에 남을 헐뜯고 조롱하는 말, 거짓말, 악한 말, 누추한 말, 더러운 말, 그리고 자랑하는 말. 그리고 이 호흡에서 나오는 게 이게 또 뭐예요? 코로나 비말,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찬양 외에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소리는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주신 이 생명 호흡으로 우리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세요. 오늘은 우리 뉴저지 동산교회 찬양사역 헌신 예배입니다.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찬양 사역자만 찬양하는 날은 아니지요. 이게 너무너무 감사한 게 오늘 그렇게 또 인도도 그렇게 하셨지만은 뭐 이 찬양 사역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들에게 주신 사명이 찬양임을 잊지 않고 그 찬양에 함께하기로 다짐하는 날, 그게 찬양사역 헌신 예배지 찬양 부르는 누군가만을 위해서 있는 오늘은 아니란 얘기죠. 에브리바디, 당연히 숨쉬는 사람들, 살아있다면 그대가 아직 숨을 거두기 전이라면 마땅히 every single person, 살아있는 사람은 해야 될 일이 찬양이라. 이 사실을 우리가 다 마음에 품고 그리고 그 찬양에 내 입술을, 내 호흡을 사용하겠다고 다짐하는 날, 그날이 오늘 찬양사역 헌신 예배의 날인 겁니다. 힘을 다하여 내 마지막 호흡까지 다 주님을 찬양하는 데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내 목소리를, 내 호흡을 드리는 날, 내 생명을 드리는 날, 그날이 오늘 찬양사역 헌신 예배. 찬양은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하나님만이, 그리고 그분만이 우리 생명의, 내 생명호흡의 주인이시요, 또한 구원자 되심을 이 목소리로, 호흡으로 선포하는 행위가 그게 찬양입니다. 할렐루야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양은 하나님의 이름을 송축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선포하고 전하는, 우리 생명 호흡을 사용해서 선포하고 전하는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 찬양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했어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주님이 어디 계시다고요? 찬송 가운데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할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저는 이 찬양의 은혜가 정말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바래요. 동산교회는 찬양이 다르다. 이게 정말 이렇게 누구든지 와서 무슨 말씀도 그렇지만 예배 전체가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게 임하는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하는 겁니다. 그런 찬양이 되어지기를 바라는 거예요. 정말 오늘 정말 인도를 잘해주신 것처럼 목소리만의 찬양이 아니라 이 찬양 가운데 성경이 얘기하거든요. 그 가운데 주님이 임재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신이 임재하는 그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찬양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 생명 호흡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내가 오늘도 주님을 노래할 수 있다는 것은, 이것은 특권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영광의 주이십니다. 그냥 힘을 다해서 주님을 높여드리는 그 찬양, 그 찬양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 말씀하신 겁니다. 주님의 임재와 능력이 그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얘기. 그러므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이 생명호흡을 찬송의 제사로 드리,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라 말씀했습니다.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히잖아요. 그때 그 캄캄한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그 감옥 안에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어디든 상관없어요. 감옥 문이 열리게 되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죠. 자유케 되는 역사가 있게 됩니다. 아픔과 고통이 사라지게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이 주어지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아니 어디가 하늘나라냐고요? 감옥 아닙니까? 감옥 밖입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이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 하나님께서 왕으로 임재하는 장소가 됩니다. 찬양이 울려 퍼지는 곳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감옥이나 감옥 밖이나 길거리나 교회 안이나 교회 밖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찬양하면 하나님의 그 찬양과 함께 나타나세요. 저는 이런 경험이 우리에게 뜨겁게 뜨겁게 언제나 경험되기를 바래요. 제가요, 어렸을 때 다녔던 교회, 그 교회는 정말 작은 교회였어요. 아, 은혜 진짜 안 됐어요. 예배 전체가. 야, 말씀도 그렇고 예배 순서도 그렇고 제가 청년 때 진짜 은혜가 안 됐어요. 그런데 은혜 받으려고 하는 그, 그런 마음들이 알고 보니까 그게 은혜가 없는 상태더라고요. 제가 예수님을 뜨겁게 만나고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지고 나니까요, 첫 번째 달라지는 게 찬양이더라고요. 찬송가 부르는데 그렇게 뜨겁게 부를 수가 없어요. 찬송가 부르는데 진짜 감격하게 되더라고요. 찬송가, 여러분, 찬송가. 주 달려 죽은 나 같은 죄, 어떤 곡을 불러도 그냥 그분이 오세요. 충만하게. 제가 그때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시험 주는 거 받는 거 그런 게 일도 중요하지 않은 게 그건 다 자기에게 달려 있어요. 언제 어디서나 은혜 받을 수 있어요. 감옥 밖에서도 감옥 안에서도, 음악이 있어도 없어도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진짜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해야 된다고요. 아무것도 없어도 악기나 무악기나 사람이 함께 하나 안 하나 상관없어요. 감옥 안에서 무슨 악기가 있었겠어요? 찬양 인도자가 있었겠어요? 언제 어디서나 진짜 하늘난 그분이 임하신다니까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저는 이 찬양의 감동이, 감격이, 주님의 임재가, 능력이 여러분의 찬송 가운데 항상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동산 가족들이요, 지난 일월 이십팔일 찬양 노방전도를 나갔는데, 아, 갔다 오신 분들 진짜 감동적인 간증을 들었잖아요. 아, 이렇게 찬양을 하시고 막 이렇게 노방전도하고 또 말씀도 전하시는데 누군가 큰 감동을 받고 동산교회 십 불이 아니라 이십 불이 아니라 무려 백 불을 도네이션 하셨다 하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에 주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나고 묶인 자가 자유함을 얻고 어둠이 물러가고 생명의 역사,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심지어 백 불도 생기더라고요. 백 불. 예. 오늘 찬, 찬, 찬양 아, 너무 좋았어요. 사람을 살리는 노래. 내 노래가 상한 영혼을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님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는 나 되기 원하네. 그 가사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가사 그대로 내 삶이 이루어지기를. 예. 사람을 살리는 노래, 사람을 다시 살게 하는 노래, 쓰러진 인생의 찬양을 듣고 일어서게 하는 그 노래, 그게 찬양에 있다니까요. 이스라엘의 찬양 가운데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십니다. 그러나 찬양하는 사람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우리는 다시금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찬양사역 헌신예배라 해서 찬양대원이나 혹은 찬양팀에 소속한 사람들이나 찬양 인도자나 어느 보컬리스트나 찬양사역에 연결해서 섬기는 분들만, 그런 분들만을 위한 헌신하는 날이라 오해해서는 안 되겠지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호흡이 있는 자마다, 살아있는 자는 누구든, 숨쉬는 자는 누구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생명 호흡으로, 그 숨으로, 들숨 날숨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말씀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 응애 하고 숨을 팍 내쉬면서 태어난 아이부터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 이 땅에서 코로 기식하는 모든 사람과 세상 만물들은 주를 찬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생명 호흡을 주신 이유가 찬양을 부르게 하려 함이었기 때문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우리 인간들이 입술로 찬양하지 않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냥 인간들을 다 해가지고 코로 기식하는 모든 인간들을 노아홍수에 다 쓸어버리셨어요. 호흡을 준 의미가 일도 없다는 거예요. 그게 그만 숨 쉬어라. 숨으로 내딛는, 내가 그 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줬는데 그 숨으로 순전히 더럽고 악한 말들만 하고 그냥 병만 이렇게 그냥 온통 세상을 더럽히는 말 하니까 그냥 그만 숨 쉬어라. 그게 노아 홍수 심판인 거예요. 우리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냥 정리하시고 세상 만물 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십니다. 이 얘기가 성경에 나와요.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겉옷을 길에 펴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찬송하리로다 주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라고 찬양했습니다. 그, 그러자 무리 중에 어떤 바리새인들이요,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이렇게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말씀이, 아, 그게 중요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찬양하지 않으면 교회는 문 닫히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그래요. 교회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자기 호흡도 사용할 줄을 모르는데. 그러니까 교회에서 시험 받지 말고 시험 주지도 말고 엉뚱한 얘기하지 마시고요. 입을 닫으시고 찬양을 하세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다른, 그러니까 찬양 외의 소리는 하나님 앞에 그냥 악한 소리예요. 누가 누가 옳고 이런 아무 의미 없는 소리. 그게 내 호흡이 도대체 뭘 위해서 있는지, 이 생명 호흡이 내가 왜 숨을 쉬는지, 호흡 여호와 찬양, 호흡 여호와 찬양. 만약에 찬양하지 않을 것 같으면 그냥 엑스표하고 돌들로. 호흡을 가진 사람들이 주를 찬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무생물인 돌멩이들을 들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실 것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숨을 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를 찬양하기를 원하세요. 주를 찬양하며 주의 임재와 그 능력을 우리 삶에 풍성하게 경험하고 그 영광의 증거를 온 세상에 찬양으로 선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은 찬양사역 헌신 예배예요. 거듭 말씀드리는 대로 찬양은 찬양 사역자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특별히 찬양 대원만 하는 것이 찬양이 아니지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숨쉬는 자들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찬양입니다. 한 입술로 두 마리를, 두 마디를 할 수는 없어요. 한 입으로 찬양하면요, 다른 말을 동시에 못 하잖아요. 우리가 우리 생명 호흡을, 숨을 찬양하는데 사용하면, 이 찬양하는데 사용하는 그 순간에는 험한 말, 불의한 말, 희롱의 말, 누추한 말, 못된 말, 상처 주는 말, 악한 말, 거짓말을 욕하고 저주하는 말 못해요. 더러운 말 못해요. 찬양하지 않는 입술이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목구멍이 하나밖에 없거든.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성대가. 바람이 한 번만 나와요. 동시에 이렇게 막 쏟아져 나오는 게 아니에요. 메시지는 싱글 메시지밖에 안 된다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늘 찬양하기를 원하세요. 딴소리 할 것 없다. 모든 삶의 문제는 내가 해결해 줄 테니까 너는 네 입술로 여호와를 찬양하라. 네 모든 호흡을 다 사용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말씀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귀한 찬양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요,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이 찬양하는 순간에 무슨 잡다한 것이 우리 목소리를 사용할 기회나 있겠습니까? 찬양하는 순간에는 온통 영광인 거예요. 감사인 거 충만이에요. 은혜고요. 근데 이 찬양을 안 하는 순간이 그 나머지 순간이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찬양을 안 하는 순간에는 이 목에서 무슨 소리가 나겠어요? 이 생명 호흡을 가지고 우리가 어디다 사용하겠냐고요. 사람을 살리는 노래, 아, 정말 너무 좋았어요. 내 노래가 상한 영혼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노래가 되길. 주님 다시 배울 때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기, 칭찬받는 나 되기 원하네.
아, 정말 귀한 찬양 가사 아닙니까? 저는 이 찬양 가사 그대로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해요. 그대로. 예. 여러분의 목소리를 통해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세요. 사람을 죽이는 일을 하지, 해서는 안 되겠죠. 예. 낙심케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되겠죠. 이 생명 호흡을 가지고 정말 사람을 살리는 내 노래가, 내 생명 호흡이, 노래가 아니라 내 호흡이, 내 호흡이 상한 영혼을 일으키는 호흡이 되게 하시고 다시 살게 하는 호흡이 되게 해주세요. 노래가 어떻게 나옵니까? 호흡으로 나오거든요. 들숨 날숨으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들숨 날숨이 상한 영혼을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호흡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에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는 찬양 사역자들이 다 되게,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부르는 찬송가 가사대로 인생이 변하는 거 아시죠? 내 입에서 나오는 소리로 입술의 열매를 짓는다고 하거든요. 하나님께서 내 생명 호흡을 사용하는 그대로 내 인생이 변해요. 그래서 그냥 남 미워하거나 원수 같거나 이런 얘기를 자꾸 하지 마세요. 억울한 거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도대체가 선한 얘기를 하세요. 선한 얘기를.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입술의 열매를 지으신다고요. 제가 볼 때 정말 안타까운 일이 뭐냐 하면, 내가 빅팀이야. 내가 뺨을 맞았어. 근데 그게 분해가지고 입술에서 좋은 말이 안 나와. 그 인간에 대해서. 근데 그 모든 말로 내 삶이 더 망가지더라고요. 내 생명 호흡은 선한 데 사용하세요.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데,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도 좋지만 더 행복해지실 겁니다. 왜냐하면 입술에 열매를 지으시는 거거든요. 내 생명 호흡이 상한 영혼을 일으켜 다시 살게 하는 숨쉬기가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착, 착한 일꾼이라 칭찬받는 여러분 모두가 될 거예요. 그러므로 저는 늘 저와 여러분들의 이 입술이 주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선포하는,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찬양의 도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생명 호흡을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는데 온전히 다 드려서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리고 평강과 임재와 축복을 범사에 풍성히 경험하며 많은 세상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구원하고 인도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사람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흙덩어리에 불과한 인생들에게 생명 호흡을 주시어 주의 형상 닮은 인간이 되게 하시고 온갖 영광으로 관시어 주시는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 호흡을 온전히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여 내 평생 사는 동안 성령 충만케 하시어 숨쉬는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앞에 주님의 놀라운 성호를 선포하며 사람 살리는 호흡의 찬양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